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또 그거 이상의 복을 받았어요. 바로 왕궁을 지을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이었어요. 자, 성전을 무려 7년 동안, 그리고 왕궁을 무려 13년 동안 짓습니다. 근데 그 왕궁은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왕궁에 대한 묘사는 성경에 성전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곳이 긴 거예요. 그러니까 왕궁은 별로, 왕궁이 더 컸거든요. 근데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성전은 어마어마하게 자세하게 막 기술됩니다. 자, 그게 우리가 회막도 출애굽기에 보면 자세하게 나오잖아요. 이게 뭐냐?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곳은 자세하게 쓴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읽으면서 재미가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 관심이 있으신 거라는 거죠. 자, 그럼 그 왕궁 나온 것만 가지고 한번 보면, 자, 솔로몬의 궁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앞에는 법정이 있었고요. 예, 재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Hall of Pillar인데요. 이 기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위에 이렇게 쫙 이렇게 이제 별실 이렇게 요걸 주랑이라고 했어요. 주랑. 요게 있었고요. 그러면 딱 보게 되면 솔로몬의 궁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여기. 그 다음에 파라오 딸을 위한 애굽 공주의 궁 여기다 지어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요 앞에 있는 거죠. 딱 앞에. 그 다음 법정은 여기 있는 건데 지금 안 나타난 거고요. 네, 요렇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이게 이제 레바논 나무궁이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기다가 온갖 막 금방패 큰 거, 작은 거, 막 금 만드는 거 여기서 온통 다 한 거예요. 근데 성경이 길게 묘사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왕자 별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솔로몬의 왕궁이 돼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묘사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합 솔로몬이 얼만큼 짓냐면 20년 동안 이것을 다 완성합니다. 솔로몬이요, 백성들 앞에서 이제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8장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여호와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냈다. 그러나 아직 이스라엘의 어느 지파에서도 나에게 예배드릴 성전을 선택하지 않았다. 나는 다윗을 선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다. 내 아버지 다윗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 싶어 한다는 걸 알고 있다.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그것은 좋은 일이다. 그러나 너는 성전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내 이름을 위한 성전은 네 몸에서 태어날 내 아들이 지을 것이다. 이제 여호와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나는 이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릴 성전을 지었습니다. 나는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실 때 그들과 맺으신 언약의 궤를 넣어둘 곳을 이 성전 안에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하늘 향해 팔을 빡 쳤습니다. 그리고요, 온 백성이 지켜보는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 같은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 하늘에도 없고 저 땅에도 없습니다. 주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그들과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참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 언약을 지켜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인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그 약속을 오늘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주의 종이여 내 아버지인 다윗에게 하신 다른 약속도 지켜주십시오. 주께서는 네가 나에게 복종했듯이 네 자손도 조심하여 나에게 복종하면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너의 집에서 끊이지 않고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시여, 주의 종이요 내 아버지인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께서 정말로 땅에서 사시겠습니까? 하늘과 하늘의 가장 높은 곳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을 텐데 제가 지은 이 집에 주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의 기도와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저는 여호와의 종이고 주님은 저의 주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주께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께서는 전에 내 이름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밤낮으로 이 성전을 지켜봐 주십시오. 이곳에서 제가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얼마나 솔로몬이 겸손합니까? 하나님이 이 성전에 계실 분이 아니라는 거 안다. 하늘의 그 높은 곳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을 텐데 하나님 이 성전에 없다는 거 내가 안다. 솔로몬의 겸손함이 거의 완전히 바닥에 눌러 앉을 정도죠. 그러나 하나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요. 제가 기도할 때 여기 하나님 계셔주십시오. 그리고 솔로몬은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전쟁에 패하고 벌을 받을 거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어 적에게 패한 후 주께 돌아와 주님을 찬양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 땅을 다시 찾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만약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어 주님이 그 벌로 비를 내리지 않으실 때 그들이 이곳을 향해 기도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죄에서 돌아서면 주님은 하늘에서 그들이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올바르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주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주신 이 땅에 비를 내려 주십시오. 만약 이 땅에 가뭄이 들거나 백성들 사이에 무서운 전염병이 돌거나 병충해나 메뚜기 떼가 온갖 곡식을 갉아먹거나 주님의 백성이 적의 공격을 받게 되거나 그들에게 병이 생길 때 그들이 참 마음으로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느 누구든지 이 성전을 향해 팔을 벌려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만이 사람의 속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니 각 사람을 판단하시고 그들이 한 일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의 백성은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늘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열방의 하나님이라는 것 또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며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라는 것 또한 알기를 소망했어요. 그게 어떤 겁니까? 제사장 나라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외국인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께서 행하신 큰 일에 대해 듣고 먼 땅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온 땅의 백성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또한 제가 지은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이 있는 곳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믿고 나아가며 갈 때 모든 백성들이 뭐 하는 거예요? 열방에서 주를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도 들어주셔야 된다. 그럼 그들이 더욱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될 거다. 기도가 너무 명확해요. 마지막으로 혹여나 다른 신을 섬기고 배반하는 일이 생겼을 때 그때까지도 대비해서 솔로몬이 지혜를 다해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의 백성도 주께 죄를 지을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주께서 분노하시어 그들을 싸움터에서 지게 하시면 적들이 그들을 사로잡아 자기 나라로 끌고 갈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간 그 땅에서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돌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주께 기도하며 그들이 포로로 있는 원수의 땅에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께 회개하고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선택하신 이 성과 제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지은 이 성전을 향해 주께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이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사정을 살펴주십시오. 주님의 백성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을 배반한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도록 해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께서 그들을 용광로와도 같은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드리는 기도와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들이 주께 부르짖을 때마다 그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그곳에서 누가 기도합니까? 이 성전을 향해 다니엘이 기도하죠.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을 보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크게 외칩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주 하나님 여호와께 완전히 복종하십시오. 주님의 모든 율법과 계명을 지키십시오. 솔로몬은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화목제물은 사람과의 친교, 하나님과의 친교가 회복되는 겁니다. 소를 22,000마리, 양 12만 마리를 잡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립니다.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물을 드리는데요. 제단이 너무 작아서 제물을 다 담을 수가 없어서요. 성전의 앞들에서도 제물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솔로몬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절기를 다 지키게 했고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북쪽의 하맛 어귀에서부터 남쪽의 이집트 시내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방인들도 모여 여호와의 절기를 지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면요, 솔로몬이 다스린 곳입니다. 여기서 다 와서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거예요. 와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때 절기가 뭐냐면요, 유월절 뒤에 있는 그 무교절 있잖아요. 그거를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초막절, 이걸 다 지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절기 얘기한 거, 모세가 이야기했던 절기들을 다 지켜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 77절, 77절 오순절, 맥추의 초실절, 맥추절라고 해요. 그거 세 개를 다 지킵니다. 세 절기를요. 그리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1000번제를 드렸을 때 기브온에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서 기도한 것과 네가 나에게 구한 것을 들었다. 네가 지은 이 성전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므로 내가 내 이름을 영원히 거기에 둘 것이다. 내가 그 성전을 보살피며 항상 지킬 것이다. 만약 내가 내 아버지 다윗처럼 올바르고 성실하게 내 율법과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지키면 내 집안이 영원토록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게 해주겠다. 나는 다윗의 집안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끊이지 않고 나올 것이라고 다윗에게 약속했다. 그러나 만약 너나 네 자녀가 나를 따르지 않고 내가 너에게 준 규례와 계명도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거나 예배하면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에서 쫓아내겠다. 그리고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히 구별한 성전도 헐어버리겠다. 이스라엘은 다른 백성들에게 속담거리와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성전이 무너지면 그 모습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그들은 너희를 놀리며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과 이 성전을 이 지경으로 만드셨을까 하고 비웃을 것이다. 그러면 다른 백성이 이렇게 된 까닭은 그들의 조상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이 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다른 신에게 마음을 끌려 그들을 예배하고 섬겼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린 것이다 라고 대답할 것이다 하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나의 규례와 계명을 따르기만 하면 이스라엘을 영원히 다스리게 할 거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의 전성시대가 열립니다. 세계 어떠한 나라도 이 나라를 능가할 곳이 없었고 열국이 솔로몬의 지혜와 부와 명성을 부러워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어떤 거냐면 초심입니다. 하나님 앞에 초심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다윗은 그 초심을 계속해서 끝까지 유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본인은 종에 불과하다는 것을 끝까지 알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로 나아가요. 여러분 혹시 오늘 솔로몬과 같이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뭐뭐 해주세요라고 기도한 거 있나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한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 그 응답을 통해서 기도를 들어주신 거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그 기도할 때 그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제발 이거 부탁드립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루신 것들이 있을 거예요. 행하신 것들. 그러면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계속해서 까먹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다시 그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솔로몬은요, 이제 이대로만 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구했던 그 모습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다 해주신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이어질 놀라운 내용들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모든 나라에서 그 솔로몬의 부하고 지혜하고 이거를 보러 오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겨요. 어떤 일이냐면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데 모세가 얘기했던 대로요, 절기 3개만 지킨 게 아니에요. 칠칠절하고요, 초막절하고 유월절, 무교절 그것만 지킨 게 아니에요. 하나님 분명히 뭐라고 얘기하신 줄 아세요? 매일마다 제물 드리려고 하거든요. 안식일마다 하고요. 매월 초하루예요. 그걸 다 지킵니다. 그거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고 놀래요. 또 이게 뭐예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잖아요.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 모습을 보고 놀랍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는 살아계시오, 그분이 진정한 신이요. 왜 이방인들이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능력은요, 언제 나타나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초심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참 성경을 보면요, 나중에 우리가 죽고 나서 뭐가 남을지가 딱 보여요. 어떤 게 남았습니까? 왕궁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거든요. 어떤 게 있어요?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성전을 뭘로 지었다, 뭘로 지었다 만큼 분량이요, 솔로몬의 기도예요.
그럼 우리가 마지막에 죽고 남을 게 뭐냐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남을 건 딱 지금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해주셨는데 잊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때 기도하는 마음의 그 초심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갑시다. 그리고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혹시 그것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바뀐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다시 돌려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 바꿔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이 기도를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그것에서 돌이켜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초심을 회복하기 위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우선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이끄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